이 비상계엄 선포에서 해제까지 6시간 동안 광주의 시계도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광주시청에서는 각계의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연석회의가 열려 이 비상계엄은 무효임을 선언했고 시민들은 5.18 민주광장에 모여들었습니다. 손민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자정을 넘긴 시각, 국회는 계엄군 진입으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 시각 광주시청 중회의실, 광주시와 시의회 5개 구청장과 시민사회 대표, 학계 등 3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비상계엄 선포에 맞서 연석회의를 열고 대책 마련에 나선 겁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소식을 들으면서 아 이럴 수가 있나. 지금 21세기 정말 사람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이 시대에.
대치 끝에 국회 본회의가 열리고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직후인 새벽 1시 15분쯤 연석회의 참석자들은 논의 끝에 비상계엄이 반헌법적 조치이고 무효라고 선언합니다.
종교, 시민단체, 행정, 학계 모든 사람들이 한자리에 긴급히 모여서 헌법 수호, 비상계엄 무효화 선언을 위한 연석회의를 했고.
비슷한 시각 5.18 민주광장에는 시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시민들은 계엄 해제와 정권 퇴진을 요구하며 촛불을 들었습니다.
이 계엄이라는 게 진짜 어쩔 수 없이 필요한 상황에 내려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뭐 전쟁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국가에 진짜 국가가 전복될 만한 진짜 심각한 위기 상황 그런 것도 아닌 날인데.
전라남도도 비상계엄이 선포된 직후 간부 공무원들을 소집해 대책회의를 열었고, 김영록 지사는 입장문을 통해 비상계엄 선언은 국격을 무너뜨린 것이라며 민주주의를 지켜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KBS 뉴스 손민주입니다.